이렇게 한번 써보고 혹시 떨어지거나 하면은 다시 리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액션캠을 헬멧에 부착해 보려고 하는데요. 도움을 받으려고 영상을 여러 번 찾아봤는데요. 제가 마음에 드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 상하 조절이 안 되거나 이 쉴드가 카메라 렌즈에 이 쉴드를 내리면은 요게 잡혀가지고 다시 떼고 다시 붙이는 영상도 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방법은 요 차 유리에다가 붙이는 핸드폰, 스마트폰 거치대거든요. 네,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서 써보려고 그래요. 그러면은 요거는 일단 뭐 위치는 이렇게 그냥 아무데나 붙이기만 하면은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상하 조절도 되고요. 위아래 이렇게 또 좌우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 붙여놓고 이렇게 이렇게도 가능하고요. 또 여기 관절이 있어요. 여기 관절이 있어서 여기서도 또 네, 이렇게 좌우 상하 다 가능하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려고 합니다. 카메라를 이렇게 이렇게 붙여가지고요. 일단 이걸 여기다 먼저 붙여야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 카메라는 여기 뺐다 꼈다 이렇게 슬라이딩 식으로 이렇게 되게 되어 있는 거고요. 요거를 먼저 부착을 해야 되겠습니다. 실리콘이 접착, 접착력이 좀 괜찮아요. 그리고 보조적으로 순간 접착제도 같이 사용을 하겠습니다.
네, 순간 접착제도 중간에 발랐고요. 네, 요거는 이제 굳는 시간을 기다리면 될 것 같고요. 됐고, 네, 요건 자체가 여기 끈적끈적한 접착제 성분이 있어요. 네, 한번 보조적으로 더 실리콘 한 번 더 발라주고 순간 접착제도 한 번 더 발라 보겠습니다. 네, 혹시 모르니까 순간 접착제도 한 번 더 네, 보조적으로 한 번 더 조금 발라줄게요.
네, 이렇게 붙여봤는데요. 요거 다 굳은 다음에 다시 촬영해 봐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 며칠 지났는데요. 이렇게 지금 접착이 이제 다 붙었습니다. 그리고 헬멧도 실리콘이 다 굳은 것 같아요. 이제 이걸 한번 올리고 카메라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만에 하나 혹시 이것이 떨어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좀 안전장치로 이 전선, 이 컴퓨터나 티비 살 때 들어있는 전선인데요. 한 번도 안 썼어요. 이거 뭐 하는 데 쓰는 전선인지 모르겠네요. 컴퓨터 꽂을 때 쓰는 건지 티비 꽂을 때 쓰는 건지 집에 못 쓰는 선이 하나 있어서 이걸로 헬멧에 보면 여기 이렇게 끈이 있거든요. 여기 끈에다가 해서 여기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케이블 타이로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묶고, 네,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묶었습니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붙이고 다닐 건데요. 여기 보조끈이 있어서 떨어지더라도 한 번 더 여기서 잡아주고요. 안전장치. 예, 요거 각도는 이렇게 이렇게 왼쪽 오른쪽 이 막대가 움직이고요. 요 카메라 자체도 위아래 좌우, 예, 여기도 늘렸다 줄였다 다 조절이 되니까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한번 써보고 혹시 떨어지거나 하면은 다시 리뷰를 올려드리겠습니다.